안녕하세요, 미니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뱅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 아직 30일이 안 됐어요. 근데 그냥 10명 참가를 해주셔가지고 마감이라 해놓고서 얼른 영상을 찍는 거고요. 이게 뭐지? 선풍기 소리가 지금 좀 이상해서 그런데 소리가 이상하니까 만약에 들린다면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고요. 그냥 100%고요. 이거 원래 제가 이렇게 안 적고서 요거를 원래 요런 것처럼 접어요. 근데 얘가 너무 조그만, 종이가 너무 조그만해가지고 이렇게 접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원래 저 정도 접는데 그래가지고 쪽지처럼 접었고요. 어쩔 수 없이 이따가 또 놓도록 하겠고요. 죄송합니다. 너무 좀 그래가지고 자, 이거는 이따가 당첨자 뽑은 핀셋으로 마지막에 뽑, 이게 왜 이래? 핀셋을, 정확히 제가 뭐가 뭔지 잘 몰라요. 솔직히 참여하신 분들 이름도 다 못 외웠고요. 죄송하지만 다 못 외웠어요. 이거 뭔지 몰라도 왜 이렇게 계속 뭔가가 이거 이렇게 되네요. 얘 뚜껑이 있긴 있는데 뚜껑 덮으면 되게 이상하니까 어머, 이 세 분 탈락한 걸로 할까? <laughs> 우선 이거 세 분 탈락하는 걸로 할게요. 저만 우선 보도록 할게요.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어떡해. 제가 되게 좋아하셨던 분인데 당첨됐으면 좋겠다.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 있었던 분이에요. 개인적으로. 네, 에이드 레몬님이시고요. 가려야 될지 모르겠네. 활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요분은 안타깝지만 탈락되셨고요. 다음 이뱅에 또 참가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거 진짜 잘 안 됐으면 좋겠는데. 어머, 드리꽃님 이름 써주신 거고요. 탈락되셨습니다. 안타깝게도. 네, 여기서부터는 혼자서 볼게요. 편지랑 쿠폰이랑 그런 것도 만들어야 되니까. 헉! 방금 쓴 분이에요. 성은 가려드릴게요. 성이 비슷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거 이렇게, 어머, 이렇게 빨려져 있는 거, 이렇게 열려져 있는 그런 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어머, 이분도 제가 되게 애플민트님이시고요. 이렇게 쓰신 분들은 일부러 저걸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떤 분으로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몇 분 남았는지. 6분 남으셨는데 제가 지금 떨어졌으니까 이거를 탈락자 하실게요. 진짜 죄송해요. 대신 다음 이뱅에는 꼭 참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양유지님이시고요. 이지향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닌가? 그분 탈락되셨고요. 이제 5대5네요. 아, 어떡해. 네. 잠깐만. 얘가 지금 너무 더러운데? 제가 엄청 네. 죄송합니다. 뜬금없이 그걸 해가지고. 두 분 탈락자 하겠고요. 죄송해요. 이분들. 편지도 나름 쓸 건데. 헉, 어떡해. 이분 우선 써놨고요. 인양님이시고요. 진짜 죄송합니다. 저 혼자 봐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영상 안 찍고서 제가 한번 찍어보신 분은 연하님, 뭐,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잠깐만. 핀셋은 그냥 빼놓을게요. 이따 필요할 때. 청수님. 이분이 당첨자로 할게요. 이 두 분을 빼도록 할게요. 우선 당첨자분들 여기다 두고 여기에다가 밑에다가 둘게요. 이쪽에 여기 조금 보이게 해드릴게요.
진짜 엄청 떨리겠다. 네, 미니블루님이시고 이거 실명인지는 모르겠는데 가리도록 할게요. 아니야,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네, 우선은 피고 가리고 지금 당첨 안 되신 분들이 이거랑 보면 알거든요. 아직 안 나오신 분이 연아님이랑 밍밍밍님이세요. 지금 제 손에 있는 게 당첨자고요. 손이 잘 안 돼가지고 이쪽이 탈락자예요. 이쪽이 당첨자입니다. 진짜 죄송드리고요. 여기까지 오신 분은 엄청 힘드실 테지만 되게 좋았을 텐데 그래도 싸움 안 일어나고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죄송해요. 아, 못 보여드리겠어. 수정이 들어가신 분은 바로 미니미님. 이분이 탈락되셨고요. 연아님. 전 연아님만 뽑는 것 같네요. 저번이 아니라 한번 영상 안 찍고서 한번 해봤을 때도 연아님 찍었는데 신기하네. 다 당첨. 원래 네임펜으로 했었는데 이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모두 모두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 이뱅이는 연아님은 힘드실 것 같고요. 당첨되는 게 제가 원래 양식으로 보고서 뽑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제일로 양식 맞추신 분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아마 양식을 잘 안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당첨분들이고요. 연아님이 없으신 거를 제가 분명하게 알려드릴게요.
나열해보고 오도록 할게요. 요렇게까지 보시면은 부분 첫 번째 나왔고, 한 번 나왔고, 나왔고요. 나왔고, 당첨자분이고, 아, 이분이 당첨자구나. 죄송해요. <laughs> 밍님이시고, 어차피 이거 한 번에 한 번씩 보여드리는구나. 애플민트 분이고, 황세연님이시고, 너무너무 아홉 분들도 감사드리고 연아님도 감사드리겠지만, 네, 밍밍님, 향희진님, 인양님, 미니블루님, 레모네이드, 에이드레몬님, 청수님, 드리꽃님, 황세연님, 애플민트님. 애플민트님 저한테 당발 언제냐고 물어보셨더라고요. 답장해드렸는데 감사합니다라고 해주셨는데, 저 애플민트님도 그렇고 여기 다 참여해주신 분들은 다 착하신 것 같고요. 물론 아직은 잘 모르는 거지만, 그리고 당첨 안 됐다고 구독 푸신다면은 다음 이뱅 참여 못 하시고요. 근데 보니까 몇 분 구독 안 하신 것 같던데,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확인도 할 수가 있고 보여드릴게요. 확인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알려드릴게요. 확인도 가능하고요. 채널 들어가면은 그분 채널 들어가시면, 그분 유튜브 들어가면은 채널 쪽에 있어요. 채널 쪽에 구독하신 분들이 다 떠요. 쭈르륵. 근데 제가 본 것 중에서는 거의 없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 하기 전에 29명이었을 거예요, 구독자가. 근데 지금 37명이거든요. 그러면은 8명이 아, 잠깐만. 8분이 해주셨거든요. 그중에 2분을 안 해주셨다는 거잖아요. 만약에 연아님이 구독 안 해주셨다면은 다시 뽑습니다. 아니면은 그 전에 밍이미님이셨잖아요. 밍이밍님이 당첨자가 되실 거예요. 근데 밍이밍님도 구독을 안 해주셨다. 그러면은 다시 뽑을게요. 이 두 분 빼고. 아니 차라리 구독하신 분에서 뽑을게요. 어쨌든 만약에 쪽지 안 알려주셨던 분이면은 쪽지 남겨주시고요. 제가 다 기억을 할 수가 없으니까 10명, 10분인데. 이분들 너무 이분들은 다음 이뱅에 참가하면은 뽑힐 확률은 그래도 연아님보다는 많으세요. 어쨌든 이렇게 마감이 되었고요. 연아님은 축하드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있다던가 구독을 풀으셨으면은 다음 제가 잘 살펴본 다음에 다음 구독하는 거 그거에 보도록 네, 다음 이뱅에 구독을 다시 또 글을 올렸다 남긴 분인데 제가 남긴 사람인데 그러면은 자동 탈락으로 할게요. 너무 냉정한 것 같아도 그게 제가 룰로 정해놓은 거라서 다음 이뱅은 최대한 더 푸짐하게 와보고 싶은데 그럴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근데 저는 이번에는 구독자가 좀 50명이 되면은 교환할분 찾는 영상을 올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50명이 안 넘을 것 같은 느낌이. 이뱅을 통해서 구독자를 늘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열심히 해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가산점 있는 거가 있는데 한 분도 그걸 못 푸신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안 올렸나? 제가 안 올렸으면은 정말로 죄송드리고요. 가산점 이제 있는 걸 알려드리자면 다음 이뱅에 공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참여해주신 분들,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연아님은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럼 마칠게요. 빠이빠이.